안녕하세요, 주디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고 교회에 가기 전에 잠시 카메라를 켰어요. 오늘 아니면 낮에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아서 우선 제가 예전부터 유튜브를 하면 나의 망한 뜨개를 소개합니다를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. 뜨개를 거의 초창기 때 망한 거긴 한데 초창기가 아니어도 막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뜨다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안 입는 것도 있고 마음에 들지 않지만 꿋꿋하게 내가 만든 옷이니까 라며 입는 옷도 있어요. 그래서 그 옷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우선 가디건, 꾸깃꾸깃한데 접어놔가지고 가디건입니다. 이 가디건은 옷 뜨는 김뜨개님 거를 보면서 만들었고, 실은 닛픽스에서 산 아이스 머시기였는데 사실 뜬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보풀이 너무 많이 있네? 요 보풀이 없는 쪽으로 100% 울이었던 것 같아요. 이 실은. 색이 엄청 얘도 멜란지 색인데 푸른색이거든요. 제가 그나마 입는 옷이긴 해요, 이 옷은. 근데 왜 망한 뜨개냐면 넥 부분이 너무 넓어요. 입으면 이렇게 옷이 이렇게 파여요. 그래서 가디건인데 너무나 당황스러운? 한번 입어볼까? 풀지 않고 입습니다, 저는 그냥. 지금 안에 옷이 흰색이라서 더 잘 보일 텐데 옷이 이래요. 제가 추위를 많이 타서 겨울에는 목을 드러내지 않고 목을 항상 감싸고 살고 있는데 이렇다 보니까 주로 이 옷이랑 같이 입는 게 하늘색이나 파란색 계열의 안에 티 같은 거를 목티나 목폴라티나 티나 반하이넥이나 이런 옷들을 같이 매치해서 입고 있습니다. 길이랑 이런 거는 다 괜찮았는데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더라고요. 근데 사실 늘리고 싶긴 한데 이 실 양이 끝이었어요. 여기서 딱 끝났어요. 그래서 진짜 겨우겨우 잡아 끌어서 약간 뜬 느낌으로 겨우겨우 떴는데 이거 세탁하고 이렇게 나니까 목이 이렇게 처지더라고요. 더 올릴 수도 없고 이것 때문에 또 실을 직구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. 안에 색깔이랑 최대한 비슷한 걸 입어가지고 그냥 대비되는 게 좀 작도록 그렇게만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얘도 비슷해요. 얘도 이거는 노프릴입니다. 노프릴인데 이것도 완전 초창기에 뜬 옷인데 라라뜨개에서 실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런 약간 솜사탕 색의 실을 보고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다른 거랑 합사해서 떴어요. 약간 보라색? 이런 실이랑 합사했던 것 같은데 그런 색이랑 합사를 해서 제가 여러 색깔을 합사해서 떴거든요. 근데 일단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소매만 해도 엄청 넓어요. 넓고 얘도 같은 문제예요. 얘도 목이 오프숄더입니다. 옷이 두껍고 얘도 아마 길이가 짧은 이유가 실이 모자랐던 걸로 기억해요. 실이 모자라서 그냥 최대한 팔 길이에 맞추고 몸통은 크롭으로 하자. 근데 지금 보면 이 팔만 이렇게 넓게 안 떴어도 실이 충분했을 것 같은데? 무슨 이때는 완전 거의 옷을 만들 초창기 때여서 어떻게 만들었는지 기억도 안 나요. 지금 한 3년? 2, 3년도 더 된 것 같은데? 얘도 목이 이래요.
목이 요렇게 됩니다. 중간에 방금 영상을 잘못 눌러서 끊겨버려가지고 다시 눌렀어요. 저는 이게 마음에 들지 않아서, 그리고 이게 두껍단 말이에요. 두꺼운데 여기가 마음에 들지 않고, 뭔가 저 가디건은 안에 약간 비슷한 색을 입으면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 느낌이라면 이 옷은 그 흰색과 이 색의 차이가 너무 극명하게 드러나서 막 폴라티랑 이렇게도 못 입겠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완전 초반에 만들고 나서 입고 난 후로 안 입고 있습니다. 얘는 조만간 버릴 예정이에요. 그리고 나름 지금 이 옷은 나름 제일 최근에 여기 옷 중에서는 아마 최근일 거예요. 예, 뜬 건데 얘는 폭스울이고요. 그 쿠키더 니터님의 집업 가디건이에요. 근데 지퍼 달기가 너무 어려웠어서 지퍼 부분이 일단 이렇게 울어 있고요. 그래도 이게 진짜 디테일하다고 생각이 드는 건 이 안에 한 겹을 더 덧대가지고 얘도 심지어 더블 니팅으로 이렇게 덧댄다는 거? 근데 얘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목이에요. 그 겹단으로 해서 안쪽에서 꿰맸던 것 같거든요, 이거 아마. 근데 왜 목이 마음에 안 드냐면 목이 너무 넓어요. 목이 너무 넓어요. 그래도 얘는 뭐 그나마 다행인 거는 덜 잠그면 되니까 그냥 뭐 열고 다닌다던가 뭐 덜 잠그면 되니까 막 못 입을 만큼은 아닌데 여기가 이렇게 헤벌레하게 벌어져요. 전에 쁘띠니트님의 그 영상 막 설명해주는 영상 있잖아요. 밑에 막 그 도안 밑에 보면 뭐 주요한 것들 이렇게 설명해주는 걸 보면 여기 안에 그 고무줄 같은 실을 넣어서 목 부분이 이렇게 벌어지지 않도록 좀 잡더라고요. 근데 얘를 뭐 이미 다 떠서 세탁을 다 하고 입고 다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얘도 한번 해줘야 되나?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얘는 목만 좀 잡히면 나을 것 같은데 좀 아까운 거는 작은 바늘로 할걸. 그러면 이렇게 안 될 것 같은데 이 실도 되게 두툼하고 이래서 여기가 너무 지금 빵실하고 목이 뭐 벌어지거든요. 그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워요. 이게 카메라에 잡힐까요? 폭스 실인데 이 헤어가 엄청나요. 그래서 이 옷이랑 슬랙스나 좀 검은 슬랙스 이런 거 잘 묻는 옷에 입잖아요. 그러면 이 옷에 이 헤어가 다 붙어가지고 진짜 난리가 난리가 아니에요. 나름 만족은 하는데 저는 이렇게 많이 빠지는 실이 조금 힘들긴 하더라고요. 아무튼 근데 대부분 다 또 이렇게 빠지는 것 같고. 자, 다음은 똑같은 옷이 두 개예요. 똑같은 옷이 두 개인데 우선 첫 번째, 에프리사이트 귀요미 님의 에프리사이트고 얘는 닛픽스에서 산 실로 만들었거든요. 이름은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로즈 핑크였나? 그런 색깔의 실이었어요. 실이었고 저는 이 에프리사이트가 여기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목 부분이 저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제가 물론 지금은 확실히 크롭이 더 유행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거를 만들 때만 해도 아닌가? 한 3년 전에? 크롭이 막 유행하려고 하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. 이제 막 시작되던? 근데 제가 그 당시에는 이제 지금도 박시한 옷을 좋아하긴 하는데 박시한 니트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좀 사이즈를 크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아마 M 사이즈를 했던 것 같아요. 사실 S 사이즈 해도 되고 진짜 그냥 S 사이즈? 웬만하면 S 사이즈가 다 편하게 맞는데 M 사이즈나 라지 사이즈 이런 걸로 좀 크게 박시하게 난 입을 거야 이러면서 크게 큰 사이즈로 떴거든요. 근데 뜨다 보니까 실이 모자란 거예요, 밑에 부분에. 그래서 이 실을 심지어 하고 밑판 아래판 이거 다 따로 떠가지고 세탁을 다 했어요. 세탁을 다 했는데 실이 모자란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푸는데 이미 실들이 플리킹이라고 하나요? 다 자기들끼리 이렇게 막 엉겨 붙어가지고 실이 이렇게 이렇게 슉 이렇게 풀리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뜯어내야 됐어요. 뜯어내야 돼가지고 막 엄청 많이 중간에 막 잘리고 막 그랬거든요. 소매 하나 더. 그러다가 얘도 밑에 뜨다, 얘도 그래서 뜨다가였나? 아무튼 그래서 밑에 걸 해놓고 이제 옷 팔을 뜨는데 도저히 팔이 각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어찌어찌 떠가지고 나머지는 다 떴는데 문제는 어찌어찌 소매는 했어요. 근데 이게 넥이 안 나오는 거예요. 아, 그리고 제가 팔이 좀 길어요. 긴 편이라서 옷들을 사면, 얘도 좀 짧네? 옷들을 사면 팔이 좀 짧은 편이거든요. 그래서 근데 또 소매가 긴 옷 이렇게 흘러내리는 이런 옷들을 좋아해가지고 중간에 제가 막 실이 모자랄 것 같거나 몸통을 뜨다가 이거 부족할 것 같은데 이러면 전 팔부터 떠요. 왜냐면 위에는 그 상체 여기는 뭐 상체 어차피 여기 다 상체잖아. 에이. 여기는 짧아도 돼요. 크롭이어도 돼요. 근데 소매가 짧으면 약간 좀 그래요. 그래서 최대한 소매에 할당을 해주기 위해서 소매부터 뜨고 막 이렇게 뜨는데, 아무튼 그래서 소매는 어쩔지 살렸는데 도저히 넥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얘 밑을 뜯어가지고 넥을 하려고 했는데 실 다 끊기고 풀리지도 안 하고 나중에는 잘랐거든요. 그냥 잘랐는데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. 풀리지도 않고 이미 자기들끼리 다 붙어가지고 하나가 되었는데 이걸 뜯으려고 하니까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작년이었나? 한 번 더 살려보자 해서 이렇게 흰색을 넣었는데 너무 보기 싫었고, 여기도 원래 흰색을 넣을까 했는데 보기 싫었고, 소매도 붙였더니 이렇게 돼가지고 그냥 마음에 들지 않아서 얘는 버리는 걸로. 근데 문제는 제가 에프리사이트를 그 누가바님 영상에서, 옛날에 누가바님 영상에서 이제 에프리사이트를 소개하는 그런 소개를 했는데 그때 보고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나 저건 떠야겠다 그러면서 거의 제가 레이블리에서 가장 처음 샀던 도안이 이 에프리사이트거든요. 그래서 너무 아쉬운 거예요. 저는 그 에프리사이트를 뜨고 싶었으니까. 그래서 하나를 더 떴어요.
하나를 더 떴는데 얘도 결국은 버리는 걸로. 얘는 왜냐면 우선 이 실이 모먼트 브릭일 거예요. 이게 여기 실이 어디 있는데 아마 안에 들어있을 거예요. 실이 모먼트 브릭 실이랑 이 새벽 안개 모헤어예요. 잠시만요. 여기 있다. 이 색이에요. 이 색. 이 모먼트 브릭이랑 이 새벽 안개를 합사했어요. 근데 제가 눈이 이상했나 봐요. 이거 살 때만 해도 이게 이 두 개 실이 색깔이 어느 정도 비슷하겠지라고 했는데 우선 색이 많이 달라요. 하지만 이거를 위해서 샀으니까 에이 난 몰라 그냥 뜬다 이러면서 떴거든요. 떴는데 우선 진짜 부드럽긴 부드러워요. 완전 이게 흐물흐물 이렇게 부드럽긴 부드러운데 이렇게 보이긴 해요. 이 하얀색의 그 모헤어 심이? 심이라고 해야 될까요? 딱 그 중간이 이렇게 보이는데 뭐 이거까진 괜찮아였어요. 근데 얘도 여기 팔이 여기가 너무 이상한 거예요. 지금 보면 얘가 bottom-up이에요. 조각조각으로 떠서 bottom-up인데 이제 이것들 저 옷을 뜰 때는 bottom-up으로 떴어요. 그래서 조각조각을 이었는데 이 옷을 저는 bottom-up으로 뜨고 싶진 않아가지고 bottom-up으로 안 하고 이제 top-down으로 떴어요. top-down으로 떴는데 문제는 이게 bottom-up으로 조각조각을 이어야 되는데 여기가 보면 따로 보통 top-down이고 bottom-up이고 상관없이 여기가 얼만큼 이런 게 있는데 이 옷도 사실 좀 망한 이유가 여기 겨드랑이 쪽이 어떻게 된다라는 게 제 기억이 안 남아 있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좀 쪼글쪼글해졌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 보면 얘도 그렇죠. 여기가 확실히 쪼글쪼글해요. 근데 얘도 여기 겨드랑이가 이렇게 됐어요. 반대쪽도 이래요. 그래서 진짜 다 떴거든요. 얘는 심지어 다 떴어요. 넥도 다 하고 단추구멍도 다 만들고 다 했는데 이 넥 부분도 제가 생각한 거랑 좀 많이 다르고 여기도 그래서 얘도 그냥 에이 모르겠다 하면서 과감하게 버리는 걸로 했어요. 제 apricite는 언젠가 꼭 만들고 말 거랍니다. 제발! Apricite 왜 이렇게 힘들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지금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옷인데, 어머, 카메라를 건드렸네. 옷인데 어디까지 떴는지 한번 소개해드리려고요. 마마렌스의 에버데이 가디건이고, 우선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소매 한 짝, 한 짝은 다 완성했어요. 근데 항상 저는 메리야스도 다 괜찮고 다 괜찮은데 소매 두 개가 뜨기가 너무 싫어요. 양말 두 짝도 그렇고 장갑도 그렇듯이. 근데 이제 할 때 나머지 한 짝이 지금 이만큼 떴어요. 지난번에 영상 보여드렸던 거랑 비슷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이만큼 떴고요. 뜨면서 동시에 몸통 옆도 다 이어주고 그다음에 여기 넥까지는 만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소매를 마저 뜨고 넥 여기 버튼 밴드를 만드는 게 제 오늘의 목표인데 사실 다 못할 것 같고 여기 버튼 밴드 한쪽이라도 아니면 여기 이 소매라도 좀 완성을 하고 싶어요. 좀 어제는 좀 열심히 달려서 소매도 많이 늘리고 넥도 하고 했는데 사실 주중에는 진짜 많이 뜨면 10줄? 막 적게 뜨면 얼마 뜨지도 못해가지고 제가 출퇴근 시간도 길고 막 그렇다 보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이번 주에 완성을 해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마 그래도 다음 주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럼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